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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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가지. 가지 잘 있었어? 응? 응. <laughs> 가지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아이고, 쭉쭉. 아이고, 우리 가지 잘 쉬고 있었어? 아이고, 할머니가 쓰담 좀 해주자. <laughs> 가지 잘 있었어? 응? 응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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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할머니 한번 안아보자.
아이고, 가지가 할미를 일주일만에
아이고, 아이고, 뽀뽀. <laughs> 아이고, 참. 아이고, 애가, 어머, 좀 작아진 것 같아.
작아지고 작아지고.
응? 가자. 아. <laughs> 가지 잘 있었어?
할미가 돌아왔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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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와, 빗질 좀 해야 되겠다. <laughs> 와, 눈치 보네. 곁눈질하네. 응? 우리 가지. <laughs> 아이고, 비닐에 어떻게 그대로 있어? 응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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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좋아. <laughs> 애가 작아졌네. 확실히. 가지야. 할미가 많이 보고 싶었어.
손녀보다 보니까 작지.
<laughs> 응, 할미가 많이 보고 싶었어, 우리 가지. 맘마도 잘 먹고 있었어? 그릉그릉하네. 아이고. 아이고. 할비랑 잘 지내고 있던데. 아주 잘했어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오늘 아침에도, 응? 아이고, 좋아. 이제 다리 올리네. 습시랑 건식 잘 먹고 있던데. 아주 잘했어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할미가 오래간만에 츄르 하나 줄까? 우리 가지 츄르 하나 먹자. 할머니 손 씻고 줄게. 잠깐만. 와, 우리 가지 츄르 하나 주자. 잠깐만, 잠깐만. 할머니 가서 가져올게. 무슨 맛을 먹을까요? 이거는 튜나. 이거를 먹어보자. 할머니 손에다 줄게 그냥. 마음이 급해. 아이고, 저 건식이 그릇 안 갈아줬어요 아침에?
안 가르쳤네.
하하.
너무 바빠가지고.
잘했어. 아이고.
천천히 먹어, 천천히 먹어. 응. 옳지. 아이고, 잘 먹네. 응, 잠깐만, 잠깐만. 와, 이거 되게 많으네. 응. 옳지. 또 잠깐만. 응. 아이고, 응, 미안해. 아, 잘 먹었다. <laughs> 싹 먹고 돌아다니는 거 봐. 잘했어, 잘했어. 물도 갈아줘야 되죠?
문 갈아줬어.
물 갈아줬어? 아이고, 가지 수고했어. 할비랑 잘 지내느라고.
자, 이상 일주일만에 가지 할미 상봉 땡!
안녕하세요. 저 잘 들어왔습니다. <laughs>
상봉 끝!